구원의 길 스물네 번째, 오늘부터는 인간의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다른 이를 우리는 찾고 살아왔습니다. 다른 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인지는 모르겠으나 어, 다른 어쨌든 내 아닌 다른 어떤 사람이 어떤 구원자가 우리에게 필요한 상황에 직면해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면서 우리 인간은 재앙 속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니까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부터 저주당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재앙을 만나면서 그 재앙 속에 살 수밖에 없도록 우리는 완전히 멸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재앙을 이겨보려고 엄청난 노력들을 했습니다. 신을 섬기고 그리고 어떤 방법들을 자꾸만 고안해냈고 그거를 가지고 뭔가 자기들에게 오는 우리에게 오는 그런 저주 재앙을 이겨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리고 혹시나 우리가 너무 죄 속에 사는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런가 싶어서 갖가지 선행이란 방법은 다 동원해봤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의는 더러운 옷과 같아서, 쉽게 말하면 걸레와 같아서 그거 가지고는 어떤 한 개인의 문제도 해결하지 못하는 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운명 하나 제대로 이기지 못하는 그런 신세로 우리는 전락을 했고 타락하게 된 겁니다. 이 상황을 빠져나오려고 다른 이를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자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었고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리스도 곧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통해서 우리 인간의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때부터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 그 언약부터 시작을 해서 곳곳에 그리스도가 오셔서 우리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이다 자꾸 약속을 해 두셨습니다. 아, 그냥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난하신 거 아니고 실제로 그렇게 보내주시려고 우리에게 약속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사실을 가장 중요한 약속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문제를 완전하게 완벽하게 영원히 그리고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사건은 바로 이 사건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 아, 우리의 죄를 모두 담당하고 돌아가셨다, 그런 수준이 아니라 영원히 단번에 완전히 완벽히 우리의 문제를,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그렇게 해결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믿는 자는 그래서 구원의 길 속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여시는 겁니다. 다른 이로서는 우리에게 절대 이렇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어, 천하 사람 중에 어떤 갖가지 방법을 다 쓴다 그래도 구원의 길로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우리에게 붙잡혀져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다른 이가 하나 더해서요. 다른 이가 필요 없어야 합니다. 솔직히 다른 이가 필요 없습니다. 독단이라고 말할 수 있을 줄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은 다른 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완전히 완벽히 영원히 그리고 단번에 우리의 문제를, 근본 문제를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것이 우리에게 답으로 붙잡혀졌다면 다른 이가 필요 없을 정도는 돼야 됩니다. 그리스도로 복음이면 충분하고 복음이면 만족하고 복음으로 끝을 내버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이 곧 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고백했습니다. 근데 그게 마가다락방 이후에 참 고백이 됐습니다. 복음을 알고 있었지만 그게 베드로에게 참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잡혀 가실 때 도망갔죠. 도망만 갔습니까? 예수님을 앞에다 놔두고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는데도 예수님 부정했습니다. 그리고 저주했습니다. 그것도 계집종 앞에서 세 번이나. 그리스도로 우리가 충분하지 않으면 우리는 원래 상태대로 돌아갑니다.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습니다. 알고 있는 것을 뛰어넘어 이 복음이 우리에게 충분하고 복음으로 만족할 수 있고 복음이 끝이라고 우리에게 답이 내려져야지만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근본 문제 속으로, 상태 속으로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축복을 체험하고 그 축복이 흘러넘칠 정도로 자꾸 누려져야 됩니다.
매일 서밋 시간을 가지고 매일 조그만 조용한 시간을 가져서 내 안에 있는 축복에 집중해야 합니다. 대부분 내 주위를 둘러싸는 환경과 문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 안에 있는 게 드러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없습니다. 주변과 환경은 좀 놔두시고 내 안에 있는, 내 안에 찾아온 복음의 능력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른 이가 솔직히 우리에게 필요 없은, 없는 상태가 되, 됩니다. 그리고 복음이 증거되는데 내 업과 내 가정 그리고 내 교회가 쓰임받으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그것으로 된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고 많은 좋은 위치에 가고 있고 그리고 어마어마한 일을 했었어도 나의 업과 내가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지 못한다. 그건 필요 없는 겁니다. 필요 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방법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길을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일을 찾았던 인간이 다른 이로는 구원받을 수 없도록 그렇게 딱 되어버렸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축복 안에서 다른 이가 필요 없을 정도로 응답 누리는 그런 역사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다른 일을 찾다가 멸망과 저주 속에 오히려 더 빠져버린 인간, 하나님이 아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우리의 문제 영원히 완전히 완벽히 단번에 해결하셨습니다. 그 복음이 우리에게 충분해지고 복음으로 만족하고 복음으로 끝을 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삶에 하나님의 계획에 사로잡혀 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이것이 충분하게 증거될 수 있도록 우리 속에서 자꾸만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시 성경 묵상합니다. 숨을 길게 내쉽니다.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멈춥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내뱉습니다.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멈춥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내뱉습니다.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습니다. 개인적인 묵상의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